그 핵심에는 이게 있습니다. 은사중지론과 은사지속론이 있는데, 은사중지론을 받아들이는 사람은 주로 이제 장로교계통의 칼뱅주의자들과 이런 사람들이고, 그런 사람들은 이제 성서에 보면 예수도 그렇고 선지자들도 그렇고 사도들도 그렇고 막 죽은 사람들을 살리고 막 병을 치우고 예언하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은사들이 그 성서의 시대로 인해서 끝났다. 그 뒤로는 이제 아니다. 그러니까 그 뒤로 하는 사람들은 약간 악령에 뭐 사로잡혔거나 뭔가 사기꾼들이다 이런 식으로 의심하는 그게 이제 은사중지론입니다. 그 칼뱅도 그 입장을 갖고 있고, 그 소위 말해 그 개혁주의, 그러니까 Reformed Tradition이라고 하는 쪽에서 다 그쪽을 따르고 있죠. 근데 은사지속론 쪽에서 하는 사람들이 이 오순절 은사주의 이쪽 계열에서는 현대 사회에서도 Signs and Wonders, 이적과 기사가 일어날 수 있다라고 믿는 거죠. 그러니까 방언, 성서에 기록된 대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고 치병도 하고, 그러니까 territorial spirit이라고 해갖고 지방령이라고 번역할 수 있는 어떤 데 가면은 악령이 거길 지배하고 있어서 거기서 뭔가 안 된다. 사람들이 뭐 이렇게 뭐 그런 귀신 쫓는 거, 축기 이런 것이 오늘날 사회에서도 가능하다라고 주장을 하죠. 그래서 특히나 선지자 또는 오늘날의 선지자, 오늘날의 사도라고 할 선택받은 카리스마적 종교 지도자들이 그런 이적과 기사를 행할 수 있다라고 이 사람들은 믿습니다. 그 다음에 근데 보통 보면 요게 재밌는 지점이 이런 경우도 신비주의자들은 있었어요. 근데 신비주의자들은 보통 내세를 지향하고 그 다음에 소위 말해 세속사회의 어떤 정치적인 사회적인 데 참여를 하거나 그런 걸 보통 안 하는데, 그러니까 뭐 종교사회학 쪽 들여다보신 분들은 막스 베버에 있어서 네 가지 구분해서 inner worldly mysticism이라는 그거는 그냥 이렇게 구분상으로만 있지 거기는 이제 내용 그런 건 실제 없다라고 베버 같은 사람들이 얘기를 하는데, 저는 이제 이 사람들이 그 빈자리를 채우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 피터 와그너라는 사람이 이제 풀러 그 Theological Seminary의 그 선교학 교회 성장학의 교수였고, 근데 이 사람이 풀러에서 나와갖고 이런 Dominion 이런 책들도 쓰고 그랬는데, 그 사람이 이제 이거는 기독교인들의 의무다. 그 하나님의 왕국을 이 땅에 이루는 것. 근데 이것은 그 소위 말해 보수 개신교권 내에서도 이거는 그 뭐 복잡한 종말론에 대해서 premillennial과 postmillennialism이 있는데 그걸 좀 복잡하게 나누는 거고 하지만 어쨌건 간에 굉장히 입장이 크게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맨날 예전에는 내세에만 관심이 있다가 어느 순간부터 이 땅을 우리가 바꿔나가겠다, 정복해 나가겠다라고 하는 우리가 통치해 나가겠다라는 생각으로 바뀝니다. 90년대 년대 들어서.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그 신사도 운동에서 얘기하는 7개의 산을 점령해야 된다. 교회, 비즈니스, 정부, 미디어, 교육, 예술, 가족 이렇게 7개의 영역으로 나눠갖고 거기를 기독교인들이 적극적으로 나서서 정복하고 이렇게 해서 우리들의 가치를 퍼뜨려야 된다. 이게 이렇게 보통 얘기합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보면 아까 얘기했듯이 신사도 운동에서는 적극적으로 정치권에 진출하고 거리에 뛰쳐나가고 거기서 기적과 이사를 행하면서 그러면서도 정치적 권력과 경제적 권력을 확보해 나가고 확장시켜 나가는데 굉장히 적극적으로 활동하는 사람들인 거예요. 그래서 좀 정리하는 방향으로 나가면 2019년, 2020년 광화문에서 어떻게 보면 두 이야기의 합류가 있지 않았나. 그건 두 이야기의 합류라는 거는 저희 융중신학에서도 서남동 박사의 그 얘기이기도 한데 여기다 갖다가 써도 죄송스럽긴 합니다만, 이게 하나는 이제 미국의 신사도 운동 전통이 있는 거죠. 근데 그 미국의 신사도 전통이 시간이 좀 더 있으면 얘기하면 좋지만 주로 피터 와그너를 비롯해서 풀러의 교회 성장학 하는 사람들이 해외, 그러니까 그 소위 말해 글로벌 사우스에서 선교사로 나가 있던 사람들이 미국으로 돌아와서 선교지에서 자신들이 소위 말해 아프리카, 아시아, 남미에서 왜 거기서는 계속 Pentecostalism이 막 하니까 거기서는 맨날 이제 영적 전쟁하고 막 악령을 내쫓고 뭐 귀신 뭐 병을 고치고 이러는 거 사람들 맨날 보니까 그런 거를 보고 본국으로 돌아간 사람들이 그거를 미국 땅에서도 해보자 라고 하는 게 이 신사도 운동의 어떤 시작이에요. 그러고 그래서 이제 비냐드 교회라 그러고 IHOP International House of Prayer라고 하는 그게 이제 캔자스 예언자 그룹에서 나왔고 그러면서 이제 21세기 들어서 공공역에서 영향력 확대하고 과시하고 있고 그게 지금 그 트럼프의 이제 종교 멘토 뭐 폴라 화이트나 뭐 이런 사람들이나 다 이런 식으로 계속 예언하고 뭐 이런 사람들 이쪽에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그러면 이제 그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는 그럼 전광훈이 이쪽 영향을 받아서 트럼프와 도널드 트럼프 하나님이라는 그 책을 보고 영향을 받아서 미국에서 영향을 받아서 이렇게 하게 됐냐라고 하는 거, 그것도 일부 맞는데 사실 보면 이제 김흥수 박사의 이제 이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이분의 이제 최고 권위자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분의 연구에 따르면 사실 그 한국에도 그 이전부터 소위 말해 신령파 내지는 신비주의 전통이라고 하는 게 있죠. 그래서 이것도 이제 한국 전쟁과 직접적으로 관련이 되는데 나운몽의 애양원, 용문산 기도원, 그러니까 한국 전쟁 직후에 있었던, 그리고 박태선의 천부교 천도관 운동 이런 것들이 거기서도 이제 막 그 예언하고 병 고치고 이제 그런 것들이 되게 강하게 있었죠. 근데 그 전광훈 목사 얘기를 들어보니까 자신의 장모가 용문산 기도원을 왔다 갔다 하면서 자기 아내도 그 영향을 강하게 받았다고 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한국의 그 부흥, 기도원 부흥 운동의 어떤 그 tradition을 받았고, 그것이 신사도, 근데 신사도 운동은 어쨌든 간에 트럼프를 통해서 미국에서 성공한 모델이니까 그거에 어떤 자극을 받아서 이 두 가지 얘기가 합류되지 않았나라는 얘기를 하고, 요거는 사실 약간 사족으로 덧붙였는데 이제 기독교 인류학을 얘기하니까 시간이 얼마나 이제 다 지났죠. 그러니까 요 두 가지만 뭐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위에 두 부분은 뭐 그냥 기독교 인류학에서 연속성, 불연속성 논쟁이 있으니까 뭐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코마로프와 그 조엘 로빈스가 주고받은 그 논쟁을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제가 이 케이스를 보면서, 그리고 미국에서의 신사도 운동가 케이스를 보면서 조금 궁금해, 좀 생각나는 게, 지구 남반구에서 오순절 은사주의자 기독교의 성장 계속 성장하고 있고, 그다음에 근데 이게 지구 남반구 기독교뿐만 아니라 미국을 비롯한 그리고 유럽에서도 서구권에서도 신사도 운동의 영향력이 계속 확대되고 있다라는 그 데이터가 있더라고요. 그 책에 아까 Network Christianity 거기서 보면. 그렇게 보면 이제 서구 대 비서구, 문화주의 대 뭐 정치경제, 막시스트적인 어프로치랑 선교 파송국 대 피선교국, 또 내세주의 대 현세주의, 그리고 종교 대 세속주의 등등 여러 가지 기존에 통용되던 이분법적 구분이 무의미해지고 있다라는 생각도 들고, 그리고 지구 지역화 맥락에서 여러 아카드라의 scape 개념을 사용해서 여러 scape들이 상호작용할 때, 여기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 신사도 운동에서는 그 뭐 종교, 뭐 정치, 경제, 뭐 이런 것들을 다 이제 점령해 가려고 하니까 이런 게 막 복잡하게 지구 지역화 맥락에서 계속 상호작용할 때 연속성 대 불연속성의 논쟁 이라는 게 뭐 그 의미가 더 이상 뭐 있는가 라는 그 생각이 일단 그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면서 이 발표를 마칠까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제가 이제까지 이 주제에 대해서 좀 오랫동안 연구해온 거기도 한데, 한편으로는 제 스스로에 대한 반성과 함께 아, 내가 잘못 생각하고 있었구나라고 하는 것에 대한 어떤 그 고백 같은 <laughs> 발표이기도 합니다. 그거에 대해서는 좀 더 이렇게 발표하면서 좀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뭐 아까 요새 광화문 앞에 가보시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잠시 안 보인다고 하는데, 지난 여름부터 최근까지만 해도 그 경복궁 옆 돌담 그 따라서 청와대 가는 길, 그리고 광화문 앞에 가면 이런 식의 그 종교와 정치가 결합된 형태의 그 우파 집회가 계속해서 벌어졌습니다. 근데 저도 이제 뭐 이런 쪽에 연구를 계속 하던 사람이다 보니까 몇 번 갔었고, 일부러 뭐 또 경복궁이나 이런 데서 약속을 잡으면 일부러 거기 참여해보고 기웃거려보고 거기서 팜플렛 받아보고 그렇게 했었는데요. 그러면서 제가 생각했던 것은 이제 저는 뭐 그 참고로 말씀드리면 제 그 박사 논문의 주제가 2003년부터 2010년 이제 이명박 박근혜 시절까지 거치면서 한국 개신교 우파가 어떻게 광장 정치로 나오고 뭐 기독교 뉴라이트가 등장하고 그것을 세계 정치랑 연관지어서 이제 이렇게 풀어내는 그런 어떤 종교 인류학 사회학적 작업을 했었는데요. 그러면서 사실 제 입장에서는 이게 굉장히 익숙한 장면이기도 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제 2014년에 10월에 그 서울광장, 서울시청 앞에 광장에 보면 저런 식의 대형 태극기와 성조기를 이렇게 운반하면서.